어디?
으, 아나콘다.
안 하고. <laughs> 어, 뭐야, 이거 징그러워.
어떡해?
따, 빨리 따.
그냥 둘까?
따, 따, 따.
썩으라고 그대로.
따야지. 오이 봐.
여길 자르라는 거잖아.
엄마야. 이렇게 무슨 낚시한 것처럼 이렇게 해봐. 오.
단단하네. 어? 단단해. 싸운 게 또 나고 있네, 그리고. 몽둥이야?
<laughs>
Your destination is on the left.
Hello. No, just here for day day trip.
Okay.
Yeah.
So for future reference, it is required to reserve a day pass. It just guarantees you spot in the park because once we do the maximum daily capacity, we do actually have to turn people around.
Yeah.
So you can turn around.
카약? 카약 할 걸 그랬나?
펌프 없다.
아, 혼자 못 타, 무서워서. 오. 어, 약간 무서워. 늪지대로, 늪지대로 가지 마.
바람 부니까 쏠리네. 아니, 바람 부니까 일로 쏠리는 거야, 순간.
아, 바람에? 자기 거 가져와서 타는 사람 되게 많다. 자기 거 갖고 와서 타는 사람이 많아.
어, 어떤 아줌마 자기 거 갖고 왔는데 어디서 띄우냐고 막 그러고.
여기, 여기서 띄우는 중간중간 막 내려올 수 있네.
진짜 바람 부는 거 사놓으면 이렇게 와서 타면 되네, 여기서.
응.
공짜인데, 그럼?
저 사람들 그냥 고무보트 타잖아. 고무 카누. 재밌어요, 이제. 이제 재밌어.
다리를 넓게 앉아봐, 아니면.
오, 뭐야, 이거. 오, 무서워. <laughs> 가만히 있어봐.
계속 일로 가니까 것 같은 거야.
응, 많이 폈네. 조금 작아서 안 보이는 거였어, 멀리서. 한 번 더 오자.
열심히 좀 저어봐. 어? 열심히 저어. 어. 아, 좋다. 이제 반대로 저, 반대로. 돈다. 잘 돌려서 갔다 올까?
그냥 가만히 있어. 알아서 바람이 되는, 바람이 해주는 대로.
이 view를 더
이쪽 view? 이쪽 view가 좋긴 좋아. 그림이 예쁜데? 띠리리리리리리리. 후진합니다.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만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요요요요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토마토도 넣어줬어?
알아요.
여기다 넣어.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놔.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어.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어, 가버렸잖아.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활동에서 봤어. 우와.
내가 알아.
팔뚝만 해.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놀자.
따야지 뭐 어떡하냐?